마두동성당 부주임 신부 박준 야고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김에피파니아 수녀라고 합니다.
어린이 친구들 안녕. 프란치스코 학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박소연 카타리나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성무일도라는 겁니다.
성무일도가 아니라
이 성무일도라는 기도를
책으로 되어 있는데 이 정도 두께입니다. 성무일도, 하루를 거룩하게 하는 의무로 해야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 신부님들, 수녀님들은 신부님 수녀가 될 때 서품식이라고 하고 서원식이라고 하죠. 그때 매일매일 정해진 시간에 이 기도를 빠지지 않고 바치겠습니다 라고 하는 약속을 합니다.
Benedicamus Domino Deo gratias. 양심 성찰이라는 기도를 합니다. 이 양심 성찰이라는 기도는 잘못했던 것들을 반성하는 시간인데요. 주님, 제가 오늘 친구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습니다. 다음부터는 말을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체 조배라는 기도를 하는데요. 이제 예수님의 몸인 성체를 바라보면서 기도를 하는 시간입니다. 네, 그리고
미사가 우리 기도하는 것들 중에 미사가 가장 훌륭하고 좋은 기도, 가장 최대의, 최고의 기도이기 때문에
기도를 게을리 한 적은 당연히 많죠. 기도가 처음엔 숙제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하기 싫고, 원래 숙제는 하기 싫은 거잖아요. 어렵고. 그래서 잘 안 했었는데 요즘엔 열심히 하는 편입니다.
전과 지금의 모습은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 내가 원하는 것에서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뜻으로 이렇게 좀 나아가고 있다고 그럴까요? 더디지만. 네.
천주교의 우리가 성당에서 바치는 기도 가운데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는 정해진 기도문, 그렇죠? 주변에서 테레비나 드라마나 아니면 주변 아는 사람들이 있다면 개신교 분들이 기도하는 걸 보면 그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만들어내는 기도를 하시는 거를 본 적이 있을 텐데 그것을 천주교 신자들은 잘 안 하기도 하고 못하기도 합니다. 네. 우리는 딱 정해진 우리 전체 전 세계 교회가 같이 쓰는 어떻게 보면 공식적인 기도문을 많이 사용한다. 이것이 아마 천주교 기도의 특징이기도 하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우리가 기도할 때 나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인, 성녀라고 부르는 분들이 함께 기도를 해주신다. 특별히 그 중에서도 우리 예수님의 어머니신 성모님이 우리의 기도를 같이 서포트 해주신다 라는 부분이 또 우리 천주교 기도가 가진 장점, 특징인 것 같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도 되게 사소한 것들, 예를 들어 오늘 내가 뭐 했고, 뭐 먹었고, 어떤 생각을 했고, 이런 얘기를 나누다 보면 서로 친해지잖아요. 여러분도 하느님과 제잘제잘 얘기하면서 하느님과의 관계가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하느님께 더 가까워지고 하느님의 따뜻한 보살핌을 느끼는 하루가 되었기를 기도합니다.
저희 기도를
기도란
기도는 그건 것
하느님과 대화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같아요. 우리 친구들 기도하는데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느님 우리 아버지라고 하잖아요. 아빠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께 기도한다는 그 마음으로 편하게 바라는 거, 또 청하고 싶은 거, 또 때로는 또 투덜대고 싶은 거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들을 그냥 편하게 아빠한테 얘기하는 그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를 편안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내가 일어나는 것, 이것도 기도일 수 있고, 밤에 잠을 자는 것, 이것도 기도일 수 있다. 내가 꼭 말로 뭔가를 해야 되고, 내가 바라는 것을 하느님께 이것저것 해주세요 라고만 해야 그것이 기도가 아니라, 내가 하느님 생각하면서 하는 행동, 말, 마음 모두가 기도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생활한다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친구들도 학사님처럼 자주는 아니더라도 이러한 예수님 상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네, 그러면 예수님의 이 슬퍼 보이는 얼굴이 우리 친구들을 향해 웃는 얼굴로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의 그 기도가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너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그분 앞에서 늘 기뻐하렴. 너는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그분 앞에서 늘 기뻐해 주렴.
이거 편집이에요?
네.